안녕하세요, 사카사카입니다. 영상 제작이 무려 백 번째가 넘었습니다. 물론 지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은 백 개가 되지 않습니다만 그 이유는 잘 아시다시피 한번 저작권 빔을 맞아서 몇 개의 영상들이 삭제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런 삭제된 영상도 저에게는 소중한 영상이었고 마침 바로 전 영상이 그 백 번째 영상이었네요. 그래서 이번엔 소소한 백여친 소식이나 잡담 정도 하려고 합니다. 우선 주인장의 유튜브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백여친의 유명도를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채널입니다. 그래서 특별한 일 없으면 사람들에게 잊혀지지 않게 매주 영상을 올리고 있죠. 이번엔 어떤 영상 올릴까, 어떤 영상 올릴까 고민하다가 출퇴근 지하철이나 운전할 때 영감이 떠오르고 필 오면 대본을 적곤 하지만 어느 때는 정말 소재가 마땅치 않아서 급하게 대본을 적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사실 편집은 금방 하는데 소재가 문제더군요. 혹시 영상이 좀 더디네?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, 이 주인장놈 또 고민 중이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지에서 백여친이 이십삼 권이 발매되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시월 달에 이십 권이 발매되죠. 엄청난 인기 만화 원피스 같은 경우는 일본과 거의 비슷하거나 한 권 차이로 발매되지만 그 외 만화들 같은 경우는 복불복으로 발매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번에 이십삼 권이 발매되면서 단행본으로도 이백 화를 돌파했습니다. 이십삼 권은 이십이 권과 마찬가지로 여친들의 바닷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인장 예상으로는 아마 표지로 등장하지 않는 여친들이 좀 있어서 이십사 권 혹은 이십오 권까지 바닷가 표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빨리 네모와 사키의 표지 일러가 보고 싶네요. 그 다음은 백여친이 이십삼 권 발행 시점에서 이백팔십만 부를 돌파했습니다. 애니화 전까지는 보통 권당 십만 부씩은 팔렸는데 폭발적인 반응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애니화의 덕을 보는 추세를 보입니다. 곧 삼백만 부를 돌파하길 간절히 바랍니다. 그 다음은 드디어 블루레이 육 권 표지가 공개되었습니다. 공개된 지 꽤나 되었지만 이기 여친이 다섯 명인데 육 권의 표지는 누가 장식하나 생각했습니다만 백붕이 분들의 예상대로 렌타로가 되었네요. 발매일은 시월 이십구일로 드디어 이 기의 블루레이 발매도 끝이 나게 됩니다. 백여친의 블루레이 판매량을 보면 요즘 오티티 시장을 감안해도 어느 정도 통상적인 판매량을 보여줍니다. 이 기 블루레이에서 천 장을 못 넘은 건 무척 아쉽네요. 이번 시월 달에 발매되는 육 권까지 잘 마무리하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달에 백여친 스페셜 무대가 있습니다. 시월 십팔일 토요일 현지 과학시술관 사이언스와에서 진행하는데 출연자로는 보시는 것과 같이 렌타로 성우와 쿠루미, 이쿠, 미미미, 메메 성우가 참석합니다. 이벤트 내용 중 하나는 기네스북에 올랐던 렌타로의 사랑의 연설이 노컷으로 첫 상영됩니다.
아마 지난 이벤트와 같이 성우분들이 출연하시어서 연기하실 것 같습니다만 당연 백붕이와 주인장이 가장 기대하는 건 바로 애니메이션 삼 기 발표 아니겠습니까? 물론 아직 루머도 없는 상태라 기대는 많이 하지 않지만 예전 이벤트에서도 이때 이 기 정보를 공개했던 걸로 보아 이번에도 삼 기 제작을 하게 된다면 이때 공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부디 좋은 소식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다음은 백여친의 작화 담당 노자와 선생님 소식입니다. 조우 안 좋은 소식입니다만 사실 노자와 선생님은 봄 무렵에 입원과 수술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러나 몸의 컨디션이 회복되지 않아 앞으로 연재를 위하여 휴재, 컬러 일러스트를 중단된 상황이신데요. 연재하는 데는 지금 문제 없으시다고 하지만 컬러 일러스트, 연재 다른 거 다 필요 없으니 노자와 선생님 부디 쾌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물론 컬러 일러스트가 안 나오더라도 서른다섯 번째 여자친구가 나오면 후타테 에루 영상은 나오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애니메이션 이 기는 끝났지만 아직까지도 백여친 연재는 끝나지 않았고 지금 애니메이션으로서는 여러가지로 콜라보 제품과 굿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굳이 이번에 발표가 안 나더라도 저희들이 계속 백여친을 좋아해준다면 언젠가는 삼 기는 반드시 제작하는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최근 일교차도 심한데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!